아, 하여튼 완벽했는데, 아. 아! 야! <laughs> 아까워. 아! 아, 진짜 아깝다. 어, 야, 똑같이. 와, 또 똑같이 했어. 뭐, 뭐야. 헐, 대박, 대박. 와, 이거 뭐야. 야, 그걸 좋다. 와, 안 돼. 아, 진짜 양각. 아, 그러자 먹었는데. 아, 그러자. 일로와, 나와, 자식아. 아유, 저쪽인가? 저기 가자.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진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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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<laughs> 아, 나 좀 타고 싶다. 뭐야? <laughs> 안녕. 쟤 또 저기로 가. 아, 떨어졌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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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<laughs> 안녕. 아, 때리지 마. <laughs> 야. 아, 오지 마. 어, 나만 따라와. 아, 오지 마요. 아, 이 자식. 야, 씨, 너 빠른데? 페이크. <laughs> 어, 얘 총 먹은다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놀러와, 이 자식, 이 자식. 아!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얘 뭐야? 얘 대박이다. 얘 뭐야? 달려, 달려. 아, 잠깐, 잠깐, 나한테 온다, 쟤. 안 돼, 임마. 오씨, 무서워. 다 태워줘. 어, 야, 야. <laughs> 야, 야, 오지 마. 아, 카구팔을 줘, 씨. 아니, 카구팔을 줘. 중요한 순간에. 800. 와. 와. 와, 진짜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잠깐만. 와. 뭐야. 와, 이거 언제 왔어? 와. 깜짝 놀랐네. 아, 괜히 올라가려 했네. 아. 그냥 바로 다 떨어질 걸, 그냥. 아하, 중요한 거. 와.